We're all gonna die!
이제 반절 밀었는. 아니 근데 잠깐만, minimap은 이제 반 정도 끝났는데 왜 구조물이 30개밖에 안 남았어?
Our allies' base is being remodeled by the enemy.
구조물이 뭔가 많이 적은데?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Get over there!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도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Your allies' base is taking a pounding.
뭐지? 설마 이거 불 번진 것 때문에 구조물이 그렇게 다 작살이 났다고?
또 5번을 좋아하시다가 것만큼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대박이잖아. 근데 솔직히 제가 봐도 좀 대박이긴 해요.
Our allies' base needs help right now.
아, lag 걸려!
적 땅콩벌레 방지.
lag 걸려가지고 겁나 뜬금없이 얘네가 둘 이상만 안 죽으면은 솔직히 말해서 이거 불 번지는 것도 lag이 좀 심한 것 같기도 하고. Oh my god. 얘들아, 원 밖에서 나가지 마세요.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얘들아, 집으로 돌아오세요.
Get over there!
집이 아니고 원 안으로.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뭐 때문에? 아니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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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잠깐만, 감염된 구조물 카운트가 계속 내려가요.
Our allies' base is
잠깐만, 아까 여기 입구에서 30개쯤 됐었는데 여기서 불 한번 번지고 갑자기 12개 남았어요. 갑자기 계속 내려가요. 카운트 지금 11.
Our allies' base needs help right now.
뭐지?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깨지는 거 아니야? 10, 8, 5, 4!
너무 무모한 행동을 자제하십시오.
4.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한테 무너지면 이 행성...
와, 뭐지?
Ally is being attacked.
<laughs> 나는 아무것도.
Your allies' base is taking a pounding.
아, 너무 웃긴다. 아, 불 번지는 것 때문에 렉이 걸린 거야? 와, 대박이다.
우리가 하려는 건가요? 웃기지.